저는 오늘 며느리의 패륜을 세상에 알리기로 결심했습니다. 평생을 가난하게 살았습니다. 남편은 제가 30살 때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저는 혼자 아들을 키우며 온갖 허드렛 일을 했습니다. 새벽 4시에 일어나 시장에서 좌판을 깔고 저녁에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했습니다. 손은 거칠어지고 허리는 휘어졌지만 아들만큼은 제대로 키우고 싶었습니다. 아들은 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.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갔고 대기업에 취직했습니다. 그리고 30대 중반에 판사 집안의 딸과 결혼했습니다. 처음 며느리를 봤을 때 저는 정말 기뻤습니다. 하얀 피부에 단정한 옷차림, 그리고 무엇보다 판사라는 직업. 제가 평생 가져보지 못한 모든 것을 가진 여자였습니다. 저는 며느리를 보며 생각했습니다. 우리 아들이 정말 잘 됐구나. 이제는 내가 고생한 보람이 있구나. 하지만 결혼식이 끝나고 한 달쯤 지났을 때 저는 며느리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. 저는 오늘 제 손으로 낳아 기른 아들을 위해서라도 며느리의 패륜을 세상에 알리기로 결심했습니다. 판사 며느리. 모두가 부러워하던 그 화려한 타이틀 뒤에 숨겨진 진실. 그녀는 제 아들을 배신했고 저를 무식한 노인네라 비웃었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몰랐습니다. 돈 없고 배우지 못한 이 시어머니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를요.